안녕하십니까, 홍락입니다. 지금 현재 지금 몇 도야? 2도 날씨에서 달달 떨면서 전단지를 뿌리다가 갑자기 몸에서 열이 나가지고 기분이 노곤노곤해졌습니다. 저는 하루에 정확하게 4시, 숙면 취하는 건 4시, 대충 자는 건 3시간 잠을 안 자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돈을 버는 건 지인 형님들이 진짜 일거리를 많이 몰아주십니다. 물론 소개비도 잘 드리고 그러고 있지만 정말 감사합니다. 홍락이를 믿고 찾아주시고 지인들 중에서도 열에 한 명 개또라이 인간 정리하고 있습니다. 감사한 걸 모르는 쓰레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필요할 때만 찾아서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놈들을 카트하고 있습니다. 저는 물건이 아닙니다. 물건처럼 대하면은 바로 인간관계 정리 들어갑니다. 솔직히 인간관계는 빨리 정리해야지 돈을 더 빨리 벌 수 있습니다. 10,000원 주고 10만원어치 시키려고 하는 쓰레기들, 대충 다리 얹어놓고 개무시하고, 아, 홍락이 저 새끼 병신이야, 맨날 내내 하니까 병신이야, 이런 새끼들 진짜 많습니다. 죽여버리고 싶습니다. 제가 성격이 원래 연락에 더러운데 진짜 제가 장사는 한 10가지 <clears throat> 10가지 합니다. 10가지 하면 엮여있는 사람만 해도 한 30명 됩니다. 겪어보고 줄 돈 안 주고 내가 하는, 남이 하는 건 다 쉬워 보이나 봐요, 개자식들이. 어휴, 홍락아, 홍락이 형 손 돈 쉽게 버네. 내가 100, 200 벌라고 얼마나 손가락에 피날 때까지, 지금 오늘 지금도 피나고 있습니다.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. 손가락에 피나서 코로나 걸리면 그냥 돼진다는 마음으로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, 아씨, 100, 200 벌어가지고 그냥 쌀 사먹고 있습니다. 이 쓰레기들아, 나 진짜 힘들게 돈 벌고 있다. 내일은 원룸 청소 내가 다 해가지고 4만원 벌어가지고 4만원 가지고 볶음밥하고 뭐지? 탕수육 사 먹어야지. 어떤 새끼가 그랬대요. 홍락이 저 새끼 이것저것 다 벌려놓고 돈 사람 써가지고 여기저기서 벌어가지고 먹고 살 개소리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내가 뭐를 하던 피 안 흘린 업장이 없습니다. 피를 안 보고 무슨 돈을 번다고. 제가 심장마비가 올 거예요. 심장이 지금 너무 커져가지고 죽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병원에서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심장 크기가 일반인 4배랍니다. 그만큼 일을 많이 한다라는 뜻이라고 의사 선생님이 저보고 그럽니다.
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.
제가 돈을 쉽게 번다라고 생각하는 쓰레기들, 너네들 뇌 구조를, 뇌를 열어서 연구하고 싶다. 나 진짜 열심히 살거든. 전단지 뿌리고 청소하고 변호사 가고 체육관 가고 내가 떡볶이를 하는데 내가 떡볶이를 못 만든다고 떠드는 새끼가 하는데 내가 떡볶이 얼마나 잘하는데. 아, 스트레스 받아 진짜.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돈은 못 벌어도 내 자존심을 건들면 진짜 가만 안 놔둡니다. 내가 얼마나 자부심 있게 일하는데. 내가 원래 장애 10등급이 있습니다. 장애인입니다. 장애인. 장애인이라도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조땡, 김해땡, 권호땡 나중에 살인 청부하려고 그러면 돼. 개자식들. 한 명 목 따는데 1억씩 다 1억씩 줘야지. 개새끼들. 몸에서 화가 나고 심장 터질라 그러고 잠은 안 오고 일은 해야 되고, 이것도 정신병의 일환인데 반드시 죽여버리겠습니다. 한 맺히기 한 남의 눈에 피를 흘리게 한 놈은 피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. 제 데스노트에 한 15명 정도 있는데 나머지 15명, 총 30명에서 15명은 데스노트, 15명은 불구노트에다 기록을 해놨습니다.
사람이 죄를 졌으면 죄값을 받아야 되는 거야. 아, 진짜 눈곱은 끼고 힘들어가지고 병원에나 가야겠다. 주사 한 대 맞아야 죽겠네 진짜. 지금 현재 인천 남구 문학동에서 전단지를 17장 정도 꽂아놓고 인천 남구 학익동에 와서 이 전단지 봉투 다 뿌리러 왔습니다. 전단지는 나의 힘. 돈 쉽게 버는 거 아닙니다. 아이템 투자 사람, 사업 성공 요건. 제가 반드시 대기업 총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절대 다 그냥 시간당 근로기준법 최저가로 주고 다 빡세게 일 시켜야지. 제 진짜 억울한, 야, 진짜 열받는다 진짜. 더 빡세게 일해야지 내일은. 정확하게 6시간만 자고 다시 일하겠습니다. 지금 눈이 돌아가려고 그럽니다. 이렇게. 아씨. 저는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. 죽자고 한 자 살 것이요 살고자 한 자 돼질 것이다. 이순신이 그러면 이순신. 안녕히 주무세요. 일하러 갑니다.